기득권 양당 금이 쩍쩍하게 만들어주신 것이 바로 여기 계신 국민들이십니다. 고맙습니다. 국민 명령에 따라 국민만 믿고 열심히 노력했던 결과입니다. 그리고 또 대통령 탄핵 때도 그랬습니다. 정치가 앞장선 게 아닙니다. 국민들께서 먼저 결심하시고 정치는 그 뒤를 따라 탄핵을 주도한 겁니다. 모두 다 정치보다 국민이 앞서가는 시대입니다. 이번 대선도, 이번 대통령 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국민들께서 더 이상 기득권 양당에게 이 나라 맡기지 않으실 거라고 믿습니다. 고맙습니다. 기득권 양당 중에 한 정당이 허물어져 내렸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나머지 정당에게 또 표 몰아주시겠습니까? 그건 시대를 거꾸로 거스르는 길입니다. 그건 안 됩니다. 1번 마음에 안 든다고 2번 찍고 2번 마음에 안 든다고 1번 찍고 수십 년간 반복해 왔습니다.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? 우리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.